저 멀리에 있는 기괴한 건 뭘까? 사기 충천!
갈라버려.
아군 타워를 수호해야 해! 아군 타워를 수호해야 해! 아군 타워를 수호해야 해!
더 좋은 건?
적 타워를 공격하고 있어!
흩어져라. 소용없어.
적 타워를 공격하고 있어!
도망쳐봐. 저기야.
적 타워 공략에 성공했어! 동료가 명을 다했어. 위기에 빠진 아군이 있어.
어둠이 드리운다. 갈라버려. 저 방해꾼 사라져라.
아군 타워를 수호해야 해.
저의 실수입니다.
흩어져라.
위기에 빠진 아군이 있어.
저기야.
아군 타워를 수호해야 해.
갈라버려.
위기에 빠진 아군이 있어. 동료가 명을 다했어.
흩어져라. 갈라버려.
위기에 빠진 아군이 있어.
이런. 저기야.
아군 타워를 수호해야 해. 위기에 빠진 아군이 있어.
약 좋아.
아군 타워를 수호해야 해.
잘했어. 나의 형제.
아군 타워를 수호해야 해. 승승장구. 적이 쓰러졌어. 복 받으실 거예요.
어느 가문에 계시죠?
발톱을 드러낼 때가 되었어.
아군 타워 수호는 실패야. 적 타워를 공격하고 있어.
쓸모없는 동물은 없어. 흩어져라. 갈라버려.
인간이라면 모두
갈라버려. 저기야.
적 타워를 공략하고 있어.
저항은 소용없다. 흩어져라. 사과 소용없어.
동료가 명을 다했어. 적의 패기가 하늘을 찌를 것 같아.
저기야. 도망쳐봐.
위기에 빠진 아군이 있어.
바이바이.
승승장구! 적이 쓰러졌어.
끝일 거라.
힘을 보태주십시오.
꽤 쓸모가 있군.
적 타워를 공략하고 있어.
내게 가치 있는 싸움이 되길 바래.
적 타워를 공략하고 있어.
저기야. 이 정도면 뭐 괜찮아. 갈라버려. 흩어져라. 약해. 네 가치를 보여봐.
승승장구! 적이 쓰러졌어.
도망쳐봐. 우리와 함께하자.
동료가 명을 다했어.
완전. 크로. 어둠이 드리운다.
위기에 빠진 아군이 있어.
방해꾼 사라져라.
저 멀리에 있는 기괴한 건 뭘까? 아군 타워를 수호해야 해.
흩어져라. 더 좋은 건
동료가 명을 다했어.
흩어져라. 갈라버려. 흩어져라. 갈라버려.
위기에 빠진 아군이 있어.
소용없어.
위기에 빠진 아군이 있어.
도망쳐봐.
흩어져라.
위기에 빠진 아군이 있어.
좋은 기회로 저 갈라버려. 저항해 소용없다.
공룡가 적타워를 공략하고 있어.
나의 형제를 복수할 거야. 우리와 함께하지. 형제를 받아들이지.
승승장구, 적이 쓰러졌어.
발톱을 드러낼 때가 되었어. 갈라버려. 흩어져라.
위기에 빠진 아군이 있어. 다들 어디 갔어?
갈라버려. 크로.
승승장구, 적이 쓰러졌어. 위기에 빠진 아군이 있어.
저기야. 갈라버려.
적타워를 공략하고 있어.
크로.
적타워 공략에 성공했어.
저기야. 이런.
위기에 빠진 아군이 있어.
하늘을 까맣게 물들여줘라. 더 좋은 건? 저기야.
적의 전방타워 공략 완료.
저기야.
위기에 빠진 아군이 있어.
흩어져라.
위기에 빠진 아군이 있어.
크로. 약해.
사과 갈라버려.
저 멀리 있는 희귀한 건 뭘까? 승승장구! 저 쓰러졌어. 가십니까?
흩어져라.
승승장구! 쓰러졌어.
흩어져라.
승승장구!
좋아, 잘했어.
쓰러졌어.
갈라버려.
이제 후방 타워도 좀 칠만 하겠지?
저기야. 갈라버려.
위기에 빠진 아군이 있어.
쓸데없는 행동이었어.
아군 타워 탄을 뽑을 만한 힘이 생겼어.
저기야.
위기에 빠진 아군이 있어.
우리와 함께하자. 이 정도면 뭐 괜찮아. 갈라버려.
적 타워를 공략하고 있어.
바이바이. 좋아, 잘했어. 더 좋은 건 저항 소용없다.
적 타워 공략에 성공했어.
소용없어. 우리와 함께 도망쳐봐. 갈라버려. 동행은 여기까지다. 갈라버려.
적 타워 공략에 성공했어. 승승장구! 적이 쓰러졌어.
흩어져라. 이런. 저기야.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저기야.
다들 어디 갔어? 승승장구!
꽤 쓸모가 있구나.
적이 쓰러졌어.
더 좋은 건
승승장구! 적이 쓰러졌어.
형제로 받아주지. 도망쳐봐. 저기야. 시작도 하기 전에 끝나버렸네.